매일 아침 다리가 더 무겁게 느껴지시나요? 의자에서 일어나거나 우체통까지 걸어가는 것이 예전보다 더 힘들게 느껴지시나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우리 몸이 콜라겐과 근육을 재건하는 속도보다 더 빨리 잃고 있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기 육십 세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듣지 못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몸에 올바른 시작을 제공한다면 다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 실제 환자들, 즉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남성과 여성들이 단 칠 일 만에 기력, 안정성, 에너지를 되찾는 데 도움을 준 다섯 가지 강력한 콜라겐 풍부 아침 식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록의 첫 번째 아침 식사는 임상시험에서 근력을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허약함에 지치고 다시 안정감을 느끼고 싶다면 이 영상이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클릭하고 알림 벨 아이콘을 꼭 눌러주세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진 실용적인 팁을 항상 최신 상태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에 일을, 그렇지 않다면 영을 입력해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제가 공유하는 내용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 퀴노아 플러스 블루베리 플러스 무가당 아몬드 우유. 아침에 먹는 따뜻한 퀴노아 한 그릇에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것은 그저 또 다른 곡물처럼 보일 수 있지만 노화하는 신체에게 퀴노아는 육십 세 이상의 많은 성인들이 느끼기 시작하는 쇠약함, 관절 불안정성, 그리고 느린 이동성 저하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영양적 동맹입니다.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근육량을 잃게 되는데 이를 근감소증, 사우코퍼니어 이라고 하며 미국 노인의 거의 삼분의 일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은 단순히 근육이 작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리가 약해지고 균형 감각이 흔들리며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과 같은 한때는 간단했던 일들을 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노인들은 영양이 이 과정을 늦추거나 심지어 되돌릴 수 있다는 말을 듣지 못합니다. 바로 여기서 퀴노아가 등장합니다. 대부분의 곡물과 달리 퀴노아는 우리 몸이 순수 근육을 재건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절, 인대, 피부를 지탱하는 단백질인 콜라겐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퀴노아는 또한 마그네슘과 망간이 풍부한데 이 두 미네랄은 결합 조직을 복구하고 관절을 탄력 있게 유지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뉴햄프셔 출신의 칠십사 세 은퇴한 여교사인 헬렌 부인을 생각합니다. 그녀는 아침에 무릎이 뻣뻣하고 보도블록에서 내려오거나 울퉁불퉁한 길을 걸을 때 두려움이 커진다고 불평하며 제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녀의 아침 식사는 커피와 토스트였습니다. 쉽지만 충분하지 않았죠. 우리는 그것을 따뜻하게 조리된 퀴노아 한 그릇, 블루베리 한 줌, 그리고 무가당 아몬드 우유로 대체했습니다. 단 삼 주 후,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에 몇 달 만에 처음으로 지팡이 없이 동네를 한 바퀴 걸었어요. 이 조합의 블루베리는 달콤한 토핑 그 이상입니다. 블루베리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이 가득 들어있어 서서히 관절을 마모시키고 노인들을 뻣뻣하고 아프게 만드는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콜라겐을 보호합니다. 블루베리의 천연 비타민씨는 또한 육십 세 이후 꾸준히 감소하는 신체 자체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무가당 아몬드 우유는 유당이 없는 대안일 뿐만 아니라 관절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용성 항산화제인 비타민 이와 튼튼한 뼈와 근육 수축을 지원하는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은 뼈, 관절, 근육이 얼마나 상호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하루의 첫 식사가 이 세 가지 모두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알고 놀랍니다. 이 아침 식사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소화하기 쉽고 노화하는 신체에 필요한 정확한 영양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만약 아침이 여전히 가장 힘든 시간이라면 일어서는 단순한 행동조차 노력이 필요하고 몸속에서부터 관절에 작용하는 따뜻하고 풍미 있는 음식을 갈망한다면 두 번째 아침 식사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보고 싶을 것입니다. 계속 시청하고 계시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아래의 숫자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삶은 달걀 플러스 아보카도 플러스 통곡물 토스트. 노화하는 신체 내부에서는 조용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힘과 균형의 느린 침식은 종종 경고 없이 시작됩니다. 어느 날 의자에서 일어나려면 약간의 힘이 필요하고 그 다음엔 계단이 더 가파르게 느껴지고 보도가 덜 안정적으로 느껴지며 결국 한때 생각 없이 걷던 곳에서도 주저함, 심지어 두려움이 생깁니다.
많은 노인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 스며드는 약점이 단순히 노화의 정상적인 부분이 아니라 근육과 결합 조직이 영양 부족 상태라는 신호이며, 현명하게 선택된 아침 식사는 그 잃어버린 기반을 재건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삶은 달걀 두 개는 간단하지만 임상적으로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달걀은 단백질과 리신, 프롤린, 글리신과 같은 콜라겐 형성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우리 몸이 근육량, 관절 안정성, 결합 조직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바로 그 물질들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러한 아미노산의 자연 생산이 급격히 감소하여 많은 노인들이 다리가 무겁고 관절에서 소리가 나며 움직임에 자신감이 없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달걀은 또한 신경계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인 콜린을 제공하여 마음과 근육이 조화롭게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저는 오하이오 출신의 칠십팔 세 베트남 참전용사인 켈빈 씨를 기억합니다. 그는 집 앞 진입로에서 넘어진 후 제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의 다리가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의 식습관을 검토했을 때 아침 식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보통 커피와 토스트, 때로는 시리얼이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루틴을 추천했습니다. 삶은 달걀 두 개, 아보카도 반 개, 그리고 통곡물 토스트 한 조각. 사 주 후, 그는 밝아진 눈과 약간의 자부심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오늘 아침 난간도 잡지 않고 멈추지도 않고 현관 계단을 올랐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아침 식사가 아니라 움직이는 치유 과정이었습니다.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사이드 메뉴 이상입니다. 아보카도에는 뼈 밀도, 관절 윤활, 염증 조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비타민 디, 케이의 흡수를 돕는 건강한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근육 수축과 많은 노인들이 조용히 견디는 고통스러운 경련을 줄이는데 필수적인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그리고 종종 간과되는 통곡물 토스트가 있습니다. 이 간단한 한 조각은 아침 내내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한 느리게 소화되는 탄수화물과 콜라겐 형성을 담당하는 효소를 활성화하는 미량 미네랄인 망간을 제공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떨어뜨려 관절 염증에 기여하는 흰 빵과 달리 통곡물은 하루 종일 여러분의 시스템의 안정성과 지원을 제공합니다. 이 식사는 단지 건강한 것이 아니라 깊이 기능적입니다. 한 입 한 입 여러분의 기반을 수리하고 지지하며 강화합니다. 하지만 몸이 힘 이상의 것을 요구한다면 어떨까요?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따뜻하고 영양가 있으며 고대의 치유력으로 가득 찬 위안이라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세 번째 아침 식사에 무엇이 있는지 보실 때까지 기다리세요. 삼. 사골 국물 플러스 호박씨 플러스 시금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그릇을 손에 쥐는 것에는 심오한 치유력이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 특히 뻣뻣한 무릎이나 쑤시는 엉덩이로 잠에서 깨는 사람들에게 이 간단한 의식은 위안을 넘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과 근육 약화의 표면 아래에는 수년간의 콜라겐 손실, 영양소 고갈, 그리고 조용한 염증이 힘을 갉아먹는 더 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신체는 노년기에도 올바른 관리에 여전히 반응하며 때로는 그 관리가 숟가락에서 시작됩니다. 전통 문화에서 오랫동안 액체 황금으로 여겨져 온 사골 국물은 현대의학, 특히 노인들을 위한 분야에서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뼈, 힘줄, 결합 조직을 몇 시간 동안 천천히 끓여 제대로 만들면 콜라겐, 젤라틴, 글리신, 프롤린이 풍부해지는데 이 모든 것은 관절, 연골, 근육을 수리하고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생체 이용률이 매우 높아 특히 밤새 단식한 후 아침에 섭취했을 때 신체가 빠르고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리건주 포틀랜드 출신의 칠십육 세에 은퇴한 피아니스트인 자넷 부인을 기억합니다. 그녀는 아침에 손가락과 무릎이 너무 아파서 연주를 그만뒀다고 말했습니다. 한때 그녀의 기쁨이었던 정원 가꾸기도 너무 고통스러워졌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변화를 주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약간의 소금을 친 따뜻한 수제 닭뼈 국물을 마시고 호박씨 한 줌과 신선한 시금치를 곁들였습니다. 한 달 안에 그녀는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통증이 줄었을 뿐만 아니라 관절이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 년 만에 처음으로 곡 전체를 연주했어요. 제 손과 무릎이 제 말을 들었어요. 호박씨는 작지만 영양가가 높습니다. 아연과 마그네슘의 풍부한 공급원인데 많은 노인들이 자신도 모르게 이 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연은 콜라겐 합성과 조직 복구에 직접적인 역할을 하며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줄이고 수면을 개선하며 신경근 기능을 지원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시금치가 있습니다. 아침 식사에서 종종 간과되지만 노인들에게 매우 가치 있는 잎채소입니다. 시금치에는 뼈의 완전성을 지원하는 비타민 K, 새로운 콜라겐 생산에 필요한 비타민 C, 그리고 특히 다리와 사지로의 혈류를 개선하는 천연 식물성 질산염이 풍부합니다.
이 아침 식사는 단지 영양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킵니다. 부드럽고 소화하기 쉬우며 노화로 가장 큰 영향을 받는 신체 부위에 목표화된 완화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요리가 너무 부담스럽게 느껴진다면 어떨까요? 아침이 바쁘거나 에너지가 부족하지만 여전히 근육을 키우고 관절을 보호하고 싶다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다음에 나올 것이 바로 당신이 기다려온 것일 수 있습니다. 계속 시청하고 계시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아래의 숫자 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제 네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사. 바나나 스무디 플러스 그릭 요거트 플러스 아마씨. 조용한 아침 시간에 많은 노인들은 커피 한 잔과 토스트 한 조각, 페스트리, 혹은 아무것도 먹지 않기도 합니다. 특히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식욕이 없을 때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간단하게 유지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결정 뒤에는 더 큰 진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첫 식사는 하루 종일 근육, 관절, 그리고 힘의 리듬을 설정합니다. 그리고 몸이 노화함에 따라 그 리듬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그릭 요거트와 아마씨로 만든 바나나 스무디는 겸손한 선택처럼 보일 수 있지만 육십 세 이상의 성인이 힘, 안정성, 활력을 보존하는 데 필수적인 근육 보존 단백질, 항염증 영양소, 콜라겐 강화 요소의 탁월한 조합을 제공하는 가장 효율적이고 영양가 있는 노인 친화적인 아침 식사 중 하나입니다. 요리가 필요 없고 만드는 데 몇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바나나는 종종 단순한 과일로 간과되지만 실제로는 노화하는 신체의 중요한 동맹입니다. 바나나는 근육 수축, 신경신호, 체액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미네랄인 칼륨이 풍부합니다. 노인들에게 흔한 낮은 칼륨 수치는 특히 아침에 다리 경련, 피로, 심지어 관절 뻣뻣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이 스무디의 핵심으로 하루 종일 순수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느리게 소화되는 단백질인 카제인 단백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뼈 건강과 힘줄, 인대, 피부에서 발견되는 주요 구조 단백질인 제일형 콜라겐 생산에 중요한 칼슘과 비타민 D를 강력하게 공급합니다. 피닉스 출신의 육십팔 세 베트남 참전용사인 제럴드 씨는 소파에서 일어나거나 계단을 오르는 것이 얼마나 힘들어졌는지에 대해 좌절하며 제 병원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그의 전형적인 고탄수화물 아침 식사를 간단한 스무디로 대체했습니다. 바나나 한 개, 플레인 그릭 요거트 반 컵, 시금치 한 줌, 그리고 갈은 아마씨 한 스푼. 사 주 후, 그는 제가 결코 잊지 못할 말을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팔을 쓰지 않고 안락의자에서 일어섰어요.
제 자신의 일부를 되찾은 기분이었어요. 아마씨는 작지만 강력합니다. 아마씨는 관절과 연조직을 조용히 손상시키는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오메가 삼 지방산의 최고의 식물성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인 리그난과 소화 및 호르몬 균형을 지원하는 수용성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 식사는 편리함 이상입니다. 가장 피곤한 아침에도 몸에 필요한 것을 정확히 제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침이 배고픔이 아닌 주저함으로 시작된다면 어떨까요? 관절이 붓고 손가락이 뻣뻣하며 부엌으로 가는 것조차 힘든 일처럼 느껴진다면? 몸이 가장 먼저 갈망하는 것이 음식이 아니라 진정되고 따뜻하며 깊이 치유되는 것이라면? 그렇다면 다음에 나올 것이 바로 당신의 관절이 기다려온 아침 의식일 수 있습니다. 오. 콜라겐 파우더 플러스 암나 플러스 따뜻한 레몬 꿀물. 대부분의 노인들이 너무나 잘 아는 순간이 있습니다. 일어나기 직전, 이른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관절이 하루를 거부하는 듯한 순간입니다. 무릎이 뻣뻣하고 발목이 느리고 손가락이 약간 서툽니다. 시간이 흘렀다는 조용한 알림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 알림은 무력감의 힌트와 함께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노화가 가장 큰 소리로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 바로 그 순간이 반격할 수 있는 첫 번째 기회가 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콜라겐 펩타이드, 암나, 인도 구스베리, 신선한 레몬즙, 그리고 약간의 생꿀로 만든 간단한 따뜻한 음료는 음료 이상입니다. 그것은 치료적 의식이며 시간이 빼앗으려 하는 바로 그 조직, 즉 관절, 힘줄, 근육, 그리고 그것들을 함께 묶는 콜라겐을 영양 공급함으로써 부드럽게 하루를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가수분해된 펩타이드 형태의 콜라겐 파우더는 노인들에게 독특하게 적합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 특히 우리 몸의 자연적인 콜라겐 생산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러한 감소는 피부 처짐, 약한 관절, 약한 인대, 그리고 느린 근육 회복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콜라겐 펩타이드를 아침 공복에 처음으로 섭취하면 염증이나 다른 영양소가 경쟁하기 전에 빠르게 흡수되어 결합 조직에 도달합니다. 그 다음은 암나입니다. 수세기 동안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사용된 특별한 힘을 가진 작은 과일입니다.
암나는 몸 안에서 콜라겐을 생산하는 섬유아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씨의 가장 풍부한 천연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또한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기존 콜라겐이 분해되는 것을 보호하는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이 간단한 혼합물로 혜택을 본 한 환자는 신시내티 출신의 칠십사 세 클라라 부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침에 손과 발목이 뻣뻣해서 옷을 입는 데만 십오 분이 걸리는 등 오랫동안 고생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일반 의약품 보충제를 시도했지만 실제 변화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 아침 토닉을 소개했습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콜라겐 펩타이드 한 티스푼, 암나 파우더 반 티스푼, 레몬 반 개의 즙, 그리고 약간의 생꿀. 삼 주 안에 그녀는 부드러운 웃음과 함께 제게 전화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 아침에 아무 생각 없이 블라우스 단추를 잠갔어요. 다 잠그고 나서야 알아차렸어요. 이 혼합물의 레몬즙은 위산을 부드럽게 증가시켜 콜라겐 흡수를 향상시키는 반면 생꿀은 자연적인 단맛뿐만 아니라 항염증 및 면역 지원 특성을 제공하여 노화하는 시스템의 섬세한 균형에 이상적입니다. 함께 이 성분들은 씹거나 요리하거나 오 분 이상의 준비 없이도 진정되고 치유되는 하루의 시작을 만듭니다. 아침에 배고픔을 느끼지 못하는 노인들이나 마음이 완전히 깨어나기 전에 몸이 아픈 사람들에게 이 따뜻한 토닉은 음료 이상이 됩니다. 그것은 당신은 여전히 치유 중이고 여전히 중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메시지가 됩니다. 결론. 만약 당신이 육십 세 이상이라면 노화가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몸을 숙일 때 무릎에서, 셔츠 단추를 잠글 때 손에서, 계단을 오르거나 의자에서 일어설 때의 조용한 주저함에서 점차 나타납니다. 이것들은 단지 신체적인 변화가 아니라 감정적인 변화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듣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치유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단지 새로운 종류의 보살핌이 필요할 뿐입니다. 우리가 탐구한 모든 아침 식사는 단지 레시피가 아니라 결정이며 여전히 자유롭게 움직이고 독립적으로 살고 고통 없이 부엌으로 걸어가고 몸을 숙여 신발끈을 묶고 싶다는 선언입니다.
이 식사들은 부드럽고 영양가 있는 신호이며 몸에게 나는 당신을 기억하고 포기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도구입니다. 수년간 의사로서 저는 수많은 환자들이 수술이나 약물이 아닌 꾸준함, 인내심, 그리고 아침 선택의 조용한 규율을 통해 힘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완벽한 동기부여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따뜻한 그릇, 삶은 달걀, 사골 국물 한 모금, 또는 정성껏 만든 스무디로 작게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선택들은 추진력을 얻었고, 근육은 더 강해졌고, 관절은 더 쉽게 움직였으며, 자신감은 돌아왔습니다. 이제 당신의 순간입니다. 젊음을 쫓는 것이 아니라 이동성, 존엄성, 그리고 기쁨을 보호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일 아침에 무엇을 먹기로 선택하는가와 같이 작고 강력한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니 기다리지 마세요. 아침 식사를 매일 힘의 첫 번째 행동으로 삼으세요. 노화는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쇠퇴는 필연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세요. 당신은 여전히 만들 수 있고 치유할 수 있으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루의 시작에서 시작됩니다. 이 교훈들이 여러분이 충만하고 진정성 있게 살도록 영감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배운 것 중 한 가지를 공유하고 자신의 삶에 적용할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 진실들을 받아들이는 이 여정에서 서로를 지지합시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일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영이라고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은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좋아요, 공유, 구독하여 이와 같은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조건에 맞는 삶을 응원합니다.